지원이의 책책. 오늘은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아마존 여행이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
아마존은 세계에서 가장 큰 강은 아니지만, 긴 강은 아니지만, 강 옆에 있는 면적이 가장 넓은, 그러니까 가장 큰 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큰 강들의 옆에는 전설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이 책은 그런 전설들을 쭉 소개한 책입니다. 그 중에 맨 앞에 있는 제일 짧은 이야기를 한번 읽어주세요.
네. 쏙독새 전설. 아주 아주 옛날 아마존 밀림 깊은 곳에 쏙독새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어느 따뜻한 날밤에 쏙독새는 고개를 들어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무척 둥근 달이었습니다. 파란 달빛이 쏙독새의 얼굴을 어루만지듯 쏟아지자 쏙독새는 그만 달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어루만지듯.
쏙독새는 달을 사랑한 나머지 달에게 날아가고 싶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장 키가 큰 나무 꼭대기로 올라갔지만 달은 너무 멀리 있었습니다.
달을 엄청 사랑했는데 가까워질 수가 없어가지고 좀 슬펐구나.
이번에는
쏙독새는 다시 언덕 위로 날아갔습니다. 아직도 달은 저 멀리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네,
날개를 파닥거리며 오르고 또 오르자 공기가 점점 사라졌습니다. 달에게 가는 길은 멀고도 멀었습니다.
쉬지 않고 날았더니 날개가 아파왔습니다.
크크, 어떡해.
눈이 따끔거리고 숨이 들이마셔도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달에게 계속 날아가고 싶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날개에서 온 힘이 빠져지자 쏙독새는 갑자기 아래로 곤두박치기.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막 갑자기 확 떨어지는 건 머리를 아래로 하고 캄캄한 허공에서 빙글빙글 돌며 떨어졌습니다.
쏙독새는 겨우 날개를 움직여 촉촉하고 향기가 나는 이파리에 달려있는 나무에 내려 앉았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앉아 숨을 헐떡이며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달은 너무나 멀리 있어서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쏙독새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노래를 불러주는 거였습니다.
이윽고 쏙독새가 부르는 슬픔과 사랑이 가득 담긴 노래가 숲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물고기 내려다볼 뿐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쏙독새의 눈에 눈물이 고여있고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고여.
눈물은 숲길을 흘러 골짜기를 채우고 바다로 흘러들었습니다.
를 흘러. 어허. 바로?
이 눈물이 지금의 아마존 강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슬퍼했을까. 아마존강은 진짜 진짜 크거든. 오늘날에도 아마존에는 쏙독새가 살고 있습니다.
보름달이 뜰 때면 때때로 쏙독새가 하늘을 보며 노래합니다.
보름달 빛이 밝게 비치면 브라질 원주민들이 장작불을 피우고 노래하고 춤추면서 쏙독새가 노래하도록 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것이 슬픔을 몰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요.
또한 그들은 우리 마음의 쏙독새가 우울해지면 우리 마음속에도 불을 피워야 한다고 믿습니다.
지금은 아침이고 나는 끝없이 펼쳐진 강물을 바라보고 있어요.
강은 커다란 갈색 거울 같아요.
나는 그 거울 속에서 나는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 저 멀리 초록빛 숲까지도 볼 수 있어요.
아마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의 4분의 1 정도가 여기 아마존에 살고 있을 거예요.
아구 모자만 아마
야구 모자만큼 큰 거미도 있고
달걀만한 무게, 한 무게 원숭이들도 있고
소처럼 음모하고 우는 개구리들도 있죠. 으아, 개구리가 음모하고 운대.
물 밖으로 2m쯤 뛰어놀라 나뭇가지에 앉는 딱정벌레를 채가는 물고기들도 살아요.
앉은 레를 야, 신기한 동물들이 엄청 많네. 빛깔이 무척 하얘서 1km가 넘는 거리에서도 보이는 나비들도 살고요.
여기 사람들이 색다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건 이렇게 특이한 생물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인 듯해요.
아니면 강과 밀림이 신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과학자들조차 아마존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이 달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보다 적을 거예요.
아, 그래요. 이 이야기는 아마존 이야기에서 가장 짧은 이야기에 속하는데요. 그 이야기들은 너무너무 기니까 시간 나면 꼭 읽어보시도록 하고요. 지원이하고 같이 읽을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지원이 쏙독새가의 눈물이 아마존과 같은 거대한 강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그 눈물이 그렇게 고여서 깊은 강이 되었다는 걸 저는 정말 대단하고 신기하고, 그리고 또 그 쏙독새가 달을 사랑, 우리들은 달을 안 사랑하니까 그냥 물구라미 바라볼 뿐인데 달은 사랑하기까지 하니까 정말 신기하네요.
음, 음, 음. 그러네요. 이런 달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아마존의 자연도 해치지 않겠죠.
네.
네, 가까운 우리 한강이나 그런 산, 우리나라의 산과 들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지 또 살펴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 이제 인사하시죠.
자, 지금까지 지원이 책책 지원이.
엄마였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